우리 용인영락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죠? 우리 지난주에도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예배하고 복습 문제도 저요! 하고 맞춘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그 모습을 한번 이렇게 보고 올까요?
모욕하는 사람을 축복하라. 기도하라. 정답! 용서!
기도하라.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멋지게 예배할 수 있겠죠? 네, 네, 목사님! 이러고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씩씩하게 대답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두 손 짝, 두 눈 꼭 우리를 대표해서 영아부 박천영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그 예수님 덕분에 건강하고 씩씩하게 엄마 아빠와 함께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주님, 다행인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나쁜 세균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우리나라처럼 나쁜 세균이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켜주세요. 그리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만나게 해주시고 사랑하며 인사하며 더욱 하나님을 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이선아 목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눈에 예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 있어요. 이 신기한 사실을 기쁘게 찬양해 볼까요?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1절 말씀이에요. 저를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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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짝짝짝.
캄캄한 밤 하늘에 정말 예쁘게 빛나지.
반짝반짝 어둠을 환하게 비춰줄게.
와!
캄캄한 어둠은 사라지고 둥근 해가 떴어요. 그런데 반짝이는 별들이 안 보여요. 별들이 어디 갔을까요? 별들아, 어디 있니? 별들아!
나 여기 있어. 안 보이니?
나도 옆에 있어. 눈 크게 뜨고 잘 봐봐.
에잉? 이게 무슨 일이죠? 별을 누가 데려갔나요? 아니에요. 사실은 이렇게 해가 밝게 뜨니 별이 보이지 않는 거였어요. 별은 하늘에 그대로 있는데 이렇게 깜깜한 밤이 되면 반짝반짝 별이 보이지만 이렇게 환해진 아침이 되면 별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반짝반짝 이 별과 같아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게요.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에휴, 이제 꿈도 희망도 사라졌어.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 이제 다 끝났어. 집에 다 돌아갑시다.
너무 울어서 걸어갈 기운도 없어요.
예수님 때문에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다니. <laughs>
근데 아까 마리아 봤어요? 아니, 이상한 것 같아요. 천사를 봤다고 하지 않나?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충격이 정말 컸나 봐요. 아유, 불쌍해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 사람이 외국에서 오셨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지가 3일째라고요. 이 일을 정말 몰라요?
아니, 이 사람들이 더 모르는 소리를 하네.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어쩌고저쩌고 궁시렁궁시렁.
응?
우와, 아, 와, 용, 우와.
용, 아니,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 밤이 늦었어요. 우리 집에 가서 하룻밤을 쉬시죠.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글로바와 제자는 예수님과 한참 이야기를 하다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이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떡을 잘 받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떡을 받으세요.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건데? 냠냠냠.
여기 떡을 받으세요. 냠냠냠.
오?
띠용.
뿅. 아니, 우리와 함께 길을 걸으며 이야기하던 그분이 예수님?
맞아, 맞아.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내 마음이 뜨거워졌었어. 맞아. 예수님을 만났어. 우리 빨리 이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러 가요.
그래, 그래. 빨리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우와. 우리 친구들, 이 두 사람이 집으로 갈 때 누구를 만났죠? 맞아요. 우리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았나요? 아니에요. 몰랐어요. 왜일까요? 두 사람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 때문에 슬퍼했지만 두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만 예수님인 걸 알아보지 못했어요. 짜잔! 이 별은 깜깜한 밤에는 너무너무 예쁘게 잘 보이지만 환한 아침이 되면 짠! 사라지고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이 별은 하늘 그 자리에 계속해서 있어요. 그럼 우리 예수님의 자리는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 영아부 친구, 유치부 친구 옆자리에 바로 예수님이 항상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우리 눈을 자꾸 가리는 게 있어요. 몰라 몰라, 나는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을 믿지 않아. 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거야. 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눈을 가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어려운 때인데 밖에도 못 나가고 교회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나는 이 어려운 상황인데 이 어려운 상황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있어요. 그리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외에 많은 것들이 우리의 눈을 가리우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늘 옆에 이렇게 계시지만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아휴, 아휴 한숨을 쉬고요.
<laughs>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에? 하고 슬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걱정하고 슬퍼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말씀을 들을 때 이 가려진 것은 짜자잔 하고 벗겨지게 돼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쓸 때에 짜자잔 하고 이렇게 우리를 가리고 있던 것은 벗겨지게 돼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예수님을 짜잔! 볼 수 있어요. 우리 말씀을 마치며 이번 주에 미션을 하나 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자기 전에 밤하늘에 있는 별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별을 보면서 너무 예쁘다! 너무 반짝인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별을 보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다 약속할 수 있죠? 미션에 성공할 수 있죠? 그럼 우리 두 손 짝, 두 눈 꼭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늘 함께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걸어갈 수 있도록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옆에 늘 계시지만 우리의 믿음 없음으로, 우리의 소망 없음으로, 우리의 사랑 없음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더해주셔서 늘 함께 있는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며 매일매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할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것을 주시고 제일 귀한 선물 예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우리의 헌금이 하나님의 나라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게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볼까요? 우리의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주기도송하고 축도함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온전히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을 떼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만나 살기를 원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과 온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아요. 언제든지 힘을 낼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우리가 걷는 이 길과 늘 함께 걷고 계시기 때문이죠. 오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이 한 주간도 힘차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겠죠? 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복습 퀴즈 나갈게요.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다 맞출 수 있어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길에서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글로바의 집에서 밥도 같이 먹었던 그분은 누구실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나 이선아 목사님께 보내주세요. 선착순 5명에게 역시 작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만나서 예배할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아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럼 이 한 주간도 씩씩하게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